최지훈에게 기대할 수 있는 건 뭐 역시 안타도 있겠습니다만 어제 보신 것처럼 최지훈 선수의 올 시즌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할 수 있는 타자로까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1루에는 대주자 이정범. 1-1. 3구째 번트 되면서 전력 질주 선택. 1루가 비어 있었어요. 1루에서 아웃입니다. 오태곤 3번 타자. 초구 스윙. 9월에 이미 두산전에서 최근에 끝내기의 기억을 가지고 있는 타자입니다.
자, 김성진 선수도 지금 147km가 나왔는데 몸쪽에 낮은 코스 좋았어요.
자, 오늘 첫 타석 대타로 나와서 바로 또 장타를 신고했었고요. 이후엔 뜬공. 그 끝내기 홈런은 12일 전의 기억, 9월 18일 경기였습니다. 2구째 때립니다. 투수키를 넘었고 뒤쪽 땅볼. 자, 여기서 한 번 더 넘었고 1루에서 세이프! 타자 주자 모두 생존! 그리고 주자 양코너의 상황, 끝내기 찬스가 최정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볼넷 출루만 있었던 최정. 6구 몸쪽. 최정 선수는 유니폼에 스쳐 지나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최정 선수 못 맞는 공으로 인정이 됩니다.
필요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 홍원기 감독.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끝내기의 기회. 오늘 멀티히트 게임의 한유섬 5번 타자. 초구 나가다 멈췄지만 결과 스트라이크.
지금은 한유섬 선수가 준비가 늦었어요.
2구째 때립니다.
아, 넘어갔어요.
한유섬의 타구는 높게 멀리. 길고 긴 승부의 마침표를 SSG랜더스 캡틴 한유섬이 찍습니다. 누구나 상상할 수 있지만 누구나 할 수 없는 그 일을 한유섬은 해냅니다. 그리고 SSG랜더스는 한유섬을 보유했기에 이 경기에서 최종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7대3 경기 끝.
전체적으로 위기 상황이었잖아요.
네,
자, 캡틴으로서 이 마지막 한 방을 확실하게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영웅 SSG랜더스의 주장 한유섬이었고요. 끝내기 만루 홈런. 양 팀의 시즌 16차전이 이런 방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